아니 근데 아니 니들은 왜 서초동에만 있어야 돼?
그러니까.
<laughs> 아니, 아니 제일 비싼 곳에만 있어야 되는 이유가 뭐야 이놈들아.
가장 비싼 곳에.
이게 보니까 그 법률에 대법원이 있어야 될 자리를 정해놨죠.
뭐 서울에 있어야 된다.
서울에 있어야 된다.
서울에
이 정도.
아, 예,
있어야 된다는 거잖아요.
예.
예.
그거는 헌법은 아니고 법률이에요?
네, 그렇습니다.
고치면 됩니다.
법률, 법률입니다.
네.
고쳐. 무조건 그 지- 요새 그, 유, 그 이재명 대통령이 지역 균형 개발,
네.
응.
균형 발전에 대해서 완전 지금 최선을 다하고 있거든요.
어.
그렇습니다.
지방분권.
지방 보내.
어.
안 그래도 저희도 검토를 해봤는데요.
예.
어, 예.
실제로 한 만 오천 평이니까
네.
어, 만.
서초동에 지으면 실제로 일조 정도 들어가고요.
예.
네.
만약에 우리가 뭐 지방 이전을 갖고 세종에다 한다.
세종, 세종.
네.
그러면 국회의사당을 세종의사당 짓는다고 우리가 보지 않았습니까?
그렇습니다.
그럼 한 오백억 정도 들어갑니다.
아, 오백억.
확 떨어지네.
한 이십 배 정도 차이 나죠.
일 조에서 오백억.
네. 세종으로 가면 오백억 정도 들어요.
예.
와.
그렇기 때문에 서울특별시에 굳이 둘 필요가 없거든요.
그렇죠.
어.
예.
충분히 이전 가능성도 있다.
네.
네.
그 잼버리 한데도 비어 있지 않아요?
잼버리로 보내. 한덕수 가서 변기 닦고. 한덕수 변기 닦고. 대법원 변기 닦고.
그래, 잼버리 한데 지금 뭐 광활하게 열려
어.
전국 법원장 회의할 때 예, 법원에서 사법개혁 하는데 전혀 자신들이 참여하지 않은 것이냐 그렇게 성명서를 성명서 내용을 보면 그런 내용입니다.
있는데.
우리도 같이 해야지 왜 일방적으로 하냐 이런 취지였는데 저희가 민주당에서 사법개혁특별위원회가 열렸을 때 실제 법원 관계자들 불러서 내용을 좀 확인을 여러 가지로 했습니다. 그때 가져온 자료도 이거였어요. 그래서 결국은
아.
그래요.
어 대법원 대법정이 어떻고 그다음에 소법정이 어떻고 판사 대법 대법관들이 쓰는 사무실이 어떻고 이런 일을 쭉 해요.
예.
그래서 이 이렇게 새로 지으면 이제 일조 얼마가 든다는 거예요.
네.
이거 안 되겠지,
음.
아, 그렇지.
못 하겠지, 약간 이런 뜻이어서 제가 그래서 아 그럼 세종으로 가면 되겠네요.
예.
이 차 차제 이런 얘기까지 했는데요.
어. 어. 네.
결국은 이렇게 수치를 일조씩 이렇게 막 하면 민주당에서 도저히 못할 거다 생각했는데 방법들이 많이 있습니다.
뭐 그렇겠죠.
꼭 그렇죠.
네.
지금 지방분권 시대인데요.
예.
그렇습니다.
세종으로 한번 적극적으로 대법원.
네. 아니 그리고 검사님, 뭐 그래도
네. 아, 검사 아닙니다. 저 검사 아닙니다.
검사, 아니, 검사님이라니요.
검사 아닙니다. 저 검사, 저 검사 아니에요.
네.
<laughs>
그래도 어, 이재명 대통령이 감정은 배제해야 된다라고 말씀하셨기 때문에 감정 제가 진짜 최대한 이제 배제하고 대법원이 꼭 서울에 있어야 되는 이유는 존재합니까?
누그러뜨리고. 아, 아.
저는 없다고 봅니다.
전혀 없습니다. 전혀 없습니다.
아, 전혀 없습니까?
예, 그렇죠.
아, 진짜로 없는 없어서 없다고 하시는 거예요?
예, 아니, 아니 국회 그렇죠. 없는 없는 거죠. 이게 국회가 꼭 서울에 있어야 하느냐?
어, 그래요? 음.
예를 들어 그다음에 옛날에 노무현 전 대통령 때 이제 행정수도 이전 얘기를 했지 않습니까?
네네네네.
그것도 역시 대통령 청와대가 꼭 대통령 집무실이 서울에 있어야 되냐 이런 의문들이 다 제기됐던 거잖아요.
네. 네, 맞습니다.
그게 대통령 집무실도 꼭 서울에 있을 필요 없는 것처럼 그건 당연히 대법원도 서울에 있을 필요 없는 거죠.
네. 아, 그래요?
그렇지 않습니까?
어, 그럼 이거 진지하게
그러니까
예, 그렇죠.
논의해야겠는데요?
공공기관 중에 어, 예를 들어서 외교부 이런 데는 뭐 인천공항에서 바로 영접을 해와야 되니까
예.
아아 뭐 그런
아.
뭐 외교를 위해서 꼭 필요한 기관이다, 서울에
경우는 뭐. 예.
아, 네.
있어야 된다라고 하면 그 정도가 될 겁니다.
아, 아, 네네네.
예.
근데 사실상 다른 기관들은 굳이 서울에 있어야 되냐?
아.
오.
저희는 그거에 대한 근거가 없다라고 봅니다. 네.
어, 그러면 이거는 진짜로 진지하게 논의를 해야겠네요.
네네네.
지방 분권 시대에도 어, 예, 맞는 것 같습니다.
네. 아, 오늘 이재명 대통령이 국무회의에서 또 지방 분권 시대 강조했거든.
예.
그렇죠.
아니, 말 나온 김에 우리 그 장면 한번 보고 가겠습니다.
이번 아 있어요?
아아아.
예.
예, 그 대통령 집무실, 제이 집무실 빨리 옮기겠다.
세종으로?
어, 그리고 국회 의, 의사당
예.
예.
빨리 옮기겠다라고 오늘 국무회의에서 마침 또 말씀하셨거든요.
어.
어어어.
잠깐 그 영상 보고 오겠습니다.
세종 회의는 처음인데 빨리 대통령 제이 집무실을 지어가지고 세종으로 옮겨야 될 것 같습니다. 너무 여유 있고 좋네요. 행정수도 세종의 완성은 균형 발전의 주춧돌을 놓는 일입니다. 세종 집무실과 또 세종의사당 건립을 차질 없이 추진해 나가겠습니다.
마침, 어,
아 좋네.
어.
마침, 어, 어떻습니까?
어 그럼 대법원도. 오.
충분히 가능성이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대통령께서도 이 기사를 보지 않았겠습니까?
어, 어,
사법개혁을 한다고 했더니 대법원에서 일조 이상 드는데 너네 할래? 이런 식으로 나오시니까 우리도 빨리 이전하자, 그러면
어, 네, 어,
어.
이제 이 논의에 박차를 가하자, 이런 의미로 말씀해 주셨을 거라고 봅니다.
네. 아, 야, 이 진짜 너무 놀랬어.
예.
근데 이건 진짜 좀 기분 나쁘네.
기분이
조롱이네.
약간 그런 거죠.
조롱이지.
못하, 못하겠지? 약간 이런 거거든요. 근데
예.
예,
지방 분권도 하고 대법원 대법관 숫자도 증, 늘리고
예.
그렇습니다.
두 가지 다 이룰 수 있습니다.
네.
네.
그 방을 좀 줄이면 되잖아요. 대법 지금 현재 대법관 방이 되게 커요.
왜 이렇게 큰 거예요?
이제 권, 권위의 상징이지 말하자면.
거기에 또 뭐 침대도 있고 사우나도 있고, 아니 그 샤워실도 있고 그렇대요. 아니 이때 실제로 그죠?
아 있다고?
실제로 한 칠십 평 이상 되고 샤워실도 있고 침실도 있다라고 보는데,
어,
어.
문제는 뭐 보통 이런 뭐 큰 기관들은 접견실 같은 게 있어야 돼요.
음.
근데 대법원장이 접견할 일이 있습니까?
없죠.
대법관이?
그 그게 이상하죠.
예.
그러다 보니까 대법원에는 어, 대법관 집무실에 접견실도 없는데 이렇게 칠십 평 이상 되는 큰 사무실을 사용하고
예.
와 너무 크다.
있다.
음.
그리고 그 대법원 보면 딱 장소에서 주는 그 압도감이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본인들은 그 권위를 분산시키기
아,
아
싫어서
그렇지.
예예.
이런 논리를 세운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맞아.
보면 그 민주당이 사법개혁 하겠다고 한 것에 대해서 법원 행정처에서 답변이 왔습니다. 아주 재미있는 답변이 왔는데요. <laughs> 그러니까 그래 대법관 수 삼십 명으로 늘리려면 일조 오천억 원이 필요해. 이렇게 답변을 했다고 합니다.
삼십 명 늘리는데 예산도 아니고 그냥 건물 짓는데.
예, 왜냐하면 그렇죠. 왜냐면 서초동의 땅이 얼마나 비싸겠어.
네.
그 사람들 들어갈 만한 공간을 사야 되고 땅을 사야 되고 거기 건물을 지어야 되고 대법관 한 명당 칠십사 평 정도는 원래 배정되게 돼 있으니까 그런 거 저런 거 다 따지면 일조 오천억 정도 들어라고 이제 답변서를
네.
아유,
보냈다고
기가 차죠.
용산 대통령실 만든 그 돈으로 하면 되겠네.
합니다.
한, 한 명당 칠십사 평이 근데 원래 이게 정해진 거예요?
그, 그 대통령실 왜 만들어 가지고 참. 아, 그러니까 지금 현재 있는 사이즈가 그렇게 크다는 거예요.
그만큼 특권과 기득권을 누려왔다는 뜻이에요.
현재 대법관들이. 근데 보통은 이제 그걸 크기를 줄여야죠, 내부적으로.
아니, 무슨 연예인들 저 빌라도 아니고 한 명이 무슨 칠십사
예. <laughs>
우리가
평을 써.
그리고 이제 밑에 그 대, 재판 연구관들도 있고 그러니까.
아까 그 우리 김종혁 그 대표 최고가 이런 이야기 했잖아요.
네.
국회는 그러면은 기득권 아니고 특권층 아니냐 이야기 했잖아요.
음.
맞습니다. 근데 이 세 부가 다른 점이 있어요.
음.
나머지 두 부는 숨어 있어요. 안 보여요, 잘.
아, 국회는 좀 드러나 있고.
국회는 완벽하게 드러나 있죠.
예.
완벽하게 드러나 있죠. 숨을 곳이 없어요.
예.
그리고 국회는 선거라는 절차를 통해 가지고 심판하고 바꿀 수 있어요.
음.
근데 이 행정부의 고위 관료들이라든가 특히 이제 이 사법부의 고위 관료들 같은 경우에는 바꿀 기회가 없어요.
음.
시험 한번 치고 나면은. 이게 공정합니까?
음.
우리 농담 비슷하게 이래야 합니다. 미국에서는 변호사가 라이센스고 한국에서 오면은 저 특권 직업이다고. 지금은 아닙니다만은 그 중에서 판사나 검사들은 한번 시험 쳐가지고 평생을 저렇게 보이지 않는 곳에서 백칠십사 평을 요구하면서 어,
음, 음, 음.
칠십사 평 칠십.
칠십사 평입니까?
네.
네.
그렇게 살아가는 구조 이거 깨야 되지 않겠습니까?
네.
아, 근데 그들이 특권 의식이 좀 있어 보이는 사례는 정말 많더라고요.
있어요. 예.
예전에도 뭐 이렇게 재판할 때도 보면, 왜냐면 늘 누군가의 아주 중요한 인생 자체를 결정할 수 있는 위치에 늘 있잖아요.
있죠. 예.
그러니까 그게 굉장히 심적 부담이 큰 일이기도 하겠습니다만 또 어떤 이들에게는 와, 내가 이 인간들과 같은 인간이라는 생각이 안 들 것 같아요.
재판 받아보셨어요?
저는 안 받, 받습니다.
서른 살 간 넘은 인생을 얼마나 경험 있게 살았는지 법규 해석은 저보다 잘하는지 모르겠습니다만은 그런 사람이 모든 것들을 이 분 삼 분 만에 다 결정해버려요.
예. 음.
이 분 삼 분 만에 결정해버려요.
그러니까 뭐 그,
이게 과연
아니 근데 이제 그, 그
아이, 또
어?
시스템까지 가면
그렇게까지 얘기하지 말라고. 그렇게 그거 아니라고 참.
근데 아니 저도 기자 생활을 오래 했기 때문에 과거에 이제 새파란 검사들이 영감님 영감님 소리를 들을 때부터 예, 뭐 그냥 되면은 다 오십, 육십 된 분들이 다 이제 영감님 영감님 그렇게 불러줬으니까요.
네. 네. 아.
판사들도 마찬가지시고요. 그리고 그때 당시에 뭐 아주 극소수였잖아요. 그 인원이 검사도 그렇고 판사도 그렇고 그러니까 우리 사회에 뭐 굉장히 특권 계급이고 뭐 거기 일단 그 고시에 합격하고 나면 무슨 뭐 어 그 열쇠가 세 개 아파트와 자동차와 뭐 어쩌고 저쩌고
음.
진짜 옛날 얘기를.
이런 얘기가 들릴 시절부터 살아왔어요.
네.
근데 그런 것들이 많이 깨지면서 우리가 발전해 왔던 거예요.
음, 음, 음.
그건 국회의원들도 마찬가지고 우리 사회의 모든 부분에서 다 민주화가 이루어지고 있고 직장에서도 그런 일들이 이루어지고 있는 거예요.
네. 음.
근데 그런 전체 과정을 쭉 살펴보면서 가야 되는데 저는 어떤 집단도 다른 어떤 집단을 악마화하고 그게 언론이 됐든 그게 의사가 됐든 혹은 그게 검사나 판사나 국회의원이 됐든 다른 집단들을 악마처럼 공격하면서 자기들의 정당성을 그 입증받으려고 하는 건 옳지 않다라고 생각해요. 특히 정치권이 그런 일 많이 하는데 그런 거 하면 안 됩니다.
음.
악마는 안 하고 이제 비판은 해야 되는데 이런 거예요.
민주주의라는 게 나누고 숫자를 늘리는 거잖아요.
네.
국회의원 숫자 줄이면 특권화되고 더 기득권화돼요. 그리고 국회의원 숫자 늘려야 돼요.
음.
똑같이 마찬가지입니다. 재판부도 늘려야 되고요. 그렇게 해야지만이 아, 특권이 내려놓고 기득권이 줄어드는 거예요.
음, 그렇게 이제 특권을 내려놓을 수 있다. 네. 네. 하여튼 우리나라 재판 굉장히 오래 걸린다는.